냉동 보관하면 좋은 음식. 두부. 얼리면 수분이 빠지고 단백질이 응축돼 영양가가 높아짐. 해동 후 조림이나 찌개에 활용하면 양념이 잘 배어 맛이 좋아짐. 바나나. 껍질을 벗겨 냉동하면 당도 유지되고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 두 배 증가. 바나나 등 열대과일은 냉장 보관하면 채소의 조직이 상해를 입어 변색되거나 물러질 수 있음. 쌀밥. 코코넛 오일을 넣어 밥을 짓고 냉동하면 칼로리가 최대 육십 퍼센트 감소하고 해동 후 먹어도 맛과 영양 유지됨. 팽이버섯. 냉동 후 조리하면 지방 연소를 돕는 키토산 흡수율 증가하고 세포벽이 깨져 영양소가 더 잘 나옴. 블루베리. 냉동하면 항산화 성분 안토시아닌이 증가해 면역력 강화하고 노화 방지 효과가 커짐. 시금치. 데쳐서 냉동하면 비타민 E와 칼슘 함량이 증가해 건강에 좋음. 브로콜리. 얼리면 비타민씨가 응축돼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고 식이섬유 섭취도 용이해짐. 냉동 보관하면 좋지 않은 음식. 커피 원두. 냉동하면 냄새를 흡수해 맛이 변질될 수 있음. 수박, 오이 등 수분 많은 과채류. 냉동하면 조직이 손상돼 식감이 나빠짐. 유제품. 해동 시 지방과 수분이 분리돼 품질 저하. 마요네즈. 냉동하면 기름과 계란이 분리돼 본연의 맛 잃음. 캔 제품. 냉동 시 팽창에 터질 위험 있음.